네, 안녕하세요. 큰그림골프 김동현 프로입니다. 네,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이제 골프 스윙을 배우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부분 중에 하나, 골프 스윙이 너무 생소하고 동작 하나하나를 만드는 과정에서 스윙이 너무 복잡한 것 같다. 그걸로 인해서 굉장히 어색한 동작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런 동작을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어떤 훈련이 필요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 골퍼 선수들이 스윙을 하는 모습을 보면 그렇게 복잡하지 않게 굉장히 편안하게 휘두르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윙이 가능한 이유는 물론 연습을 통해서 여러 가지 동작들을 내 것으로 만들고 그만큼 연습볼을 많이 쳤기 때문에 가능한 동작이기도 한데, 기본적으로 우리 몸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를 알고 그만큼 훈련을 많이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이런 골프 스윙이 그저 생소하기만 하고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처음부터 자연스럽게 이 동작이 나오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골프 스윙을 하기 위해서 어떤 훈련이 필요한지 한번 알아볼 텐데요. 네, 오늘은 이 짐볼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렇게 커다란 공을 이용해서 이제 우리 스윙 동작을 자연스럽게 만드는 훈련을 해볼 겁니다. 네, 짐볼을 이렇게 양손으로 이제 잡아주시고요. 이제 일반 골프 어드레스 자세로 잡아줍니다. 네, 이 상태에서 백스윙 동작을 동일하게 팔을 되도록이면 쭉 뻗어 놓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타겟 쪽으로 기울기는 유지한 상태에서 백스윙, 그리고 왼쪽으로 전환하면서 다운스윙, 그렇게 해서 공을 이렇게 던져 볼 거예요. 네, 짐볼을 이렇게 양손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백스윙 때 양팔을 이렇게 뻗어주면 우리 몸이 이렇게 충분한 회전을 만들 수 있고요. 공을 강하게 던지기 위해서 이렇게 왼쪽으로 전환, 하체 전환하면서 공을 이제 강하게 던져주려고 한다면 오른쪽으로 백스윙 했다가 왼쪽으로 전환하는 동작, 그리고 공을 던지기 위해서 이제 손을 놓겠죠. 놓는 동작을 통해서 클럽이 던져지는 느낌을 확실하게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골프 실력 향상을 위해서 연습볼을 많이 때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렇게 몸의 움직임이 아직 익숙하지 않고 잡혀있지 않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짐볼 던지기 연습을 통해서 몸으로 느끼면서 훈련을 해보시면 우리 몸의 동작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면서 골프 스윙을 훨씬 더 쉽게 습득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큰그림골프 김동현 프로였습니다.